주세요.
학생 모니터링단은 혁신사업의 각 영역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프로그램을 모니터링하고 학생들의 전반적인 프로그램 개선 사항을 담당자분들께 전달하여 프로그램의 질 개선에 도움을 주는 학생들입니다.
어려움이 있었나요?
가슴 압박은 심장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꾸준한 힘과 체력이 필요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가슴 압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었습니다.
이 무엇인가요?
심폐소생술 훈련에서 다른 학생들과 함께 팀을 이뤄 실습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팀워크와 협력 능력이 강화되었고 함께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학생들과 함께 응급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면서 실제 상황에 대비하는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응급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고려하는 바- 과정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우선 자신감이 생겼어요. 어, 평소에 지하철역이나 큰 건물에서 자동 제세동기가 구비되어 있는 것은 많이 봤지만, 근데 제가 실제로 응급 상황에서 그 기기를 잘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에서 그러한 부분들을 배웠으니까 앞으로 필요한 상황에 자동 제세동기나 뭐 응, 그 심폐소생술 그리고 하임리히법 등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향상된 것 같아요. 당연히 사람이라면 누구나 응급 상황에 어, 조금 초조해하고 당황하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심폐소생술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절차들도 배웠고 또 배운 대로만 하면 되니까 교육 전보다는 훨씬 그런 부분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어, 왜냐하면 응급 상황이라는 게 꼭 간호학과 학생들에게만 닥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이것과 관련해서 친척분의 이야기를 한번 공유해 드리고 싶은데요. 그 친척분께서는 어, 갑자기 근무를 하시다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그 전날 회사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한 덕분에 동료분께서 지체 없이 심폐소생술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병원으로 이송되고 지금은 완전하게 회복을 하신 상태세요.
어, 그래서 심정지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이 단 사 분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감안을 하면 어, 간호학과 학생이 아니더라도 꼭 심폐소생술 교육을 들어서 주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분이, 아, 그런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관련한 교육을 듣고 싶어요. 왜냐하면 간호학과 학생이라면 일반적으로 졸업을 하고 병원에 대부분 취직을 하게 되잖아요. 그 병원이라는 공간을 생각을 해보면 영유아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환자를 만나기도 하고 또 보호자들이나 뭐 동료 간호사, 의사, 또 원무과 직원분들과 원활하게 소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제 개인적인 경험을 비추어 봤을 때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저는 사십 대 이상의 어르신분들과 대화를 할 때 조금 난감했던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과 대화를 할 때 이제 갈등이 생기거나 혹은 서로 다른 의견을 좀 주고받아야 할 때 그분들께 무례를 범하지 않으면서도 제 의견을 잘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좀 익히고 싶습니다.
어, 프로그램 홍보는 명지전문대학교에서 진행한 연합 모니터링단 발대식 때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모니터링단 학생들과 모니터링단 활동을 관리하는 사업관리 운영 담당 연구원 도원희 선생님과 함께 피피티를 만들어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할 것인지 모니터링단 학생 대표가 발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어, 이번 프로그램 운영 시기는 기말고사 끝나고 여름방학 시작 직후로 저희 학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 학생들에게도 부담이 아주 적었습니다. 운영 장소와 시설도 심텍의 실습실과 심텍의 그 어른과 아이 모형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의 운영을, 운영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운영의 만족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타 학생들에게도 개인적으로 운영 만족도를 물어봤었는데 어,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고 운영 만족도가 매우 높았다고 했습니다.
생각하셨나요?
음, 요즘 의료계, 특히 간호계에서 많은 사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널피치나 아니면 알엠, 어, 아이엠알엔처럼 임상 간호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진로의 길이 또 하나 생긴 것 같아요. 사실 간호라는 것이 어떤 질환에는 어떤 약과 간호 행위가 필요한지 교과서에서 알려주고 있고, 아이디어라는 것이 별로 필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환자의 정서 상태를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을 어, brainwriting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간호사는 환자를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 환경이 무시될 수도 있고 사람이 무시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체계가 무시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에스지 brainwriting을 배워서 간호사가 이 방법을 간호 행위와 간호 가치관에 둔다면은 융통성 있는 사고와 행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래도 참여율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 토의는 말하는 사람만 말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말하는 사람들은 대개 그 무리에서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면 나머지는 수긍하고 따라가는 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하지만 brainwriting을 적용한 토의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내야 하고 그 중에서 특별하게 유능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사람의 아이디어가 뽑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고 많은 아이디어가 나옴으로써 더 좋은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간호학과이기 때문에 이런 특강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간호학과니까 무조건 의료와 관련된 강의를 하면은 참여율은 많을 수 있겠으나 간호학과 학생들을 편협하고 폭좁은 사고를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 학교에서 저런 형식의 강의를 한다면 아무래도 참여율 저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간호라는 것과 접목시켜서 간, 접목시켜서도 생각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면 참여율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계의 대학 간에 조금 더 친밀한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참여한 연합활동에서는 각 대학 학생들을 만나지 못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세계의 대학 학생들끼리 참여하는 활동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